안녕하세요. 정신과 간호사 박세인입니다. 지금 감기에 들어서 목소리가 살짝 맛이 가서 영상을 어떻게 하나 걱정을 하면서 찍고 있는데요. 듣기 불편하셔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찍는 지금이 4월 초고요. 일주일 전에 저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었습니다. 그 전주에는 프라하에 있었고요. 그리고 영상 올라올 다음 주에는 도쿄에 있을 예정이에요. 3월 초부터 바르셀로나, 스위스 밀라노, 베니스, 베를린, 드레스덴, 프라하를 거쳐서 암스테르담에서 반고흐 미술관 구경하고 며칠 전에 귀국했습니다. 제가 <laughs> 무슨 여행 유튜버도 아니고 왜 갑자기 이렇게 역마살이 들었나 싶으시죠? 여러분, 저 퇴사한 간호사잖아요. 간호사 퇴사의 끝은 여행이다. 동의하십니까? 퇴사한 간호사가 행방불명 되었다면 유럽 가서 찾으시면 됩니다. 거기가 얼마나 넓은데 어떻게 찾냐 하면 유럽 여행 카페 같은 데라도 가면 아마 있지 않을까요? 비단 간호사뿐만이 아니라요. 많은 직장인들이 퇴사하면 여행을 갑니다. 간호사는 특히나 유럽 여행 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정확하게 통계가 있지는 않지만 많이 가는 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병원에서 일하면서 유럽 여행 갈 수야 있는데 정말 감질나거든요. 저는 대학병원 근무하던 시절에 유럽을 2번 갔다 왔는데요. 한 번은 런던 3일, 파리 이틀, 그리고 앞뒤 하루씩은 비행기 타는 거. 시간이 없으니까 무조건 직항이었죠. 추석 연휴 끼느라 비행기 값으로 이코노미석인데도 300 들었는데 <laughs> 이번에 끄는 비즈니스 티켓 가격이랑 50만 원 차이 나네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로마 하루, 피렌체 이틀, 베니스 이틀, 비행기 타는 시간 이틀. 보면 14시간씩 날아가서 기껏 관광하는 시간이 딱 5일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경유할 시간도 없으니까 무조건 직항을 탄다고 해도 이틀이 이동시간으로 빠지죠. 딱 일주일. 제가 병원 다니면서 확보할 수 있는 붙여 쓰는 연차, 그러니까 휴가는 1년에 딱 7일이었습니다. 병동 상황이나 수생 재량에 따라서 며칠 더 붙여주시는 경우도 있긴 했는데 그럼 thank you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본표가 어떻게 나올 줄 알고 9일, 10일짜리 여행을 계획하겠어요. 위약금 내게 되면 다 제 손해인데. 그래서 유럽 여행 갔을 때 자유여행인데도 거의 극기 훈련 온 사람처럼 하루 종일 엄청 돌아다니고 출발하기 전에 동선이랑 맛집이랑 관광지, 교통편 다 알아보고 다 예약하고 무슨 여행사에서 짜주는 코스보다도 더 철저하게 준비해서 미션 클리어하고 다니듯이 5일을 한 달처럼 쓰겠다고 다녔죠. 다녀오고 나서는 휴가를 다녀왔는데 오히려 더 피곤하고요. 시간이 부족하니까 이동은 대중교통보다 택시 타고 다니고 돌아오는 길에는 병동에 돌릴 기념품이나 과자 이런 거 바리바리 싸들고 오고 그게 아주 당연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그렇게라도 가면 다행이었죠. 여러 여건으로 그나마도 떠나지도 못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으니까요. 저는 준수한 편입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졌죠. 코로나가 터지면서 하늘길 바닷길이 막힌 건 둘째치고 그게 다시 열리고 나서도 병원 사람들이 여행 가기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인생에 한 번뿐이라는 신혼여행, 코로나 때 결혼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사람들인데 여행은 언감생심 꿈도 못 꾸잖아요.
다들 좀 풀릴 때까지 기다려보자 미뤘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막 해외여행 간다고 항공편도 열리고 하는데 병원 사람들은 그래도 못 갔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 되게 이상한 룰이 생겼는데요. 학회든 여행이든 친지 방문이든 뭐가 됐든 간에 외국에 나가려는 사람은 병원장한테 컨펌 받고 가라 하는 거죠. 병원장이 컨펌 안 해주면 못 나가나? <laughs> 저는 병원장한테 컨펌 올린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게 일반 직원 입장에서 얼마나 눈치 보이는 일이에요. 나 휴가 때 해외여행 다녀올 테니까 컨펌 해주세요 하고 결제 올리는 게요. 그러니까 그냥 학회나 이런 거 말고는 나가지 말라는 말을 길게 써놓은 거죠. 아주 용감한 일부 신혼여행 미룬 사람들 정도만 가끔 다녀오는 사람들이 있기는 했는데 지금이야 좀 낫겠지만 어쨌든 제가 퇴사하던 2022년 가을까지는 정말 손에 꼽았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퇴사하고 나서 바로 유럽 여행을 떠났냐면요. 아니요, 그러지 못했습니다. 퇴사하고 바로는 좀 너무 바빠가지고 여기저기 다니다가 조금 정리되고 나서 제주도 잠깐 다녀왔는데요. 그때도 계속 생각은 했었어요. 사람들은 다 퇴사하고 유럽 가던데 나는 어떻게 하지? 제가 아무리 바쁘다 바쁘다 해도 3교대 직장에 매여 있었던 것보다야 당연히 자유롭고 돈도 있고 시간도 있고 체력도 있는 이 황금 같은 시기가 인생에 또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근데 막상 티켓팅을 못하고 한참을 고민을 했어요. 왜 고민을 했는지는 사실 <laughs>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self clarify가 잘 안 돼요. <laughs> 그냥 아직도 병원장 컨펌을 받아야 나갈 수 있을 것 같이 느껴졌는지, 일주일 이상 여행을 가도 된다는 게 경험 자체가 없어서 받아들이질 못하고 실감이 안 났던 건지, 아니면 적지 않을 여행 비용을 쓰고 나면 후회할 것 같아서 그런지, 뭐가 걸려서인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한참을 망설이다가 해가 넘어가고 2023년 1월 1일이 되어서야 유럽행 항공권을 질렀습니다. 우리가 뭔가 지를 때 보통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면 하고 후회하자 생각하잖아요. 제가 그랬습니다. 고민하는 시간 동안 엄마도 살살 꼬셨어요. 나 혼자 가면 위험할까봐 엄마가 걱정하시길래 그럼 같이 가자고? 엄마도 지금이 제일 젊고 제일 잘 걸으실 텐데 언젠가로 미루기엔 그 언젠가가 언제 올 줄 알겠어요. 근데 엄마는 일을 하시니까 2주만 같이 다니자 하시고 저는 혼자 2주 더 여행을 하다가 들어오는 걸로 한 달짜리 여행을 계획했죠. 근데 사실 여행 준비를 많이는 못하고 나갔어요. 저 치고는. 저는 진짜 계획을 엄청 짜고 엄청 알아보고 10가지 준비해 가서 그 중에 대여섯 개 클리어하고 오면 알차다 뿌듯하다 이런 느낌으로 다니는데요. 1월 1일 티켓팅에서 3월 2일 출발이었으니까 딱 두 달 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일본도 두 번 다녀오고 영상 작업, 엄마 일 도와드리는 거 뭐 이런 걸 다 하려니까 세상에 백수가 바빠도 너무 바쁜 거예요. 거기다 욕심을 좀 부린 게 아시다시피 제가 해외 나가 있는 3월에도 세인TV가 계속 업로드가 됐잖아요. 제가 출발하기 전까지 이걸 전부 벼락치기로 만들어가지고 업로드 예약을 걸어놓고 나간 거였거든요. 한번 중단하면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루틴이 깨질까봐 그래서 여행 준비하랴 뭐 작업하랴 짬짬이 사람들도 만나랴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비행기 티켓만 들고 나가시거나 숙소까지만 예약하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저는 매일매일의 코스를 정하지 않고 일단 떠난다는 게 되게 낯설었어요. 그나마 엄마랑 같이 다니는 처음 2주는 꽤 자세하게 준비를 했는데 그 이유는 그냥 대충 박물관 가기, 궁전 가기 뭐 이런 식으로 며칠 코스를 묶어놓고 이동하는 교통편이라 뭐 꼭 보고 싶은 전시회, 콘서트, 뮤지컬 이런 것만 예약해놨거든요. 미슐랭 맛집 이런 거 몇 개 하고 이 정도면 예약을 많이 한 건가요? <laughs> 어쨌든 매일매일 예약이 있었던 것도 계획을 짜놓은 것도 아닌 게 좀 준비가 덜 됐는데 싶어서 걱정도 되고 한편으로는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하는 게 또 처음이라 설레기도 했어요. 이런 식이었어요. 프라하에서 6일을 있었는데 그냥 눈 뜨면 조식 먹고 일단 프라하성 언덕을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날씨랑 view 보면서 오늘 뭐 할까? 점심은 뭐 먹지? 저녁은 뭐 먹지? <laughs> 고민하고 예약해놓은 게 있으면 어떤 루트로 갈지 찾아보고 교통권도 거의 안 끊고 대부분 걸어 다녔거든요. 그냥 방랑자처럼 돌아다니다가 신기한 거 나오면 검색해서 뭔지 찾아보고 그러다가 갑자기 뮤지컬 보러 콘서트장을 찾아가는데 지도에도 없는 놀이동산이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놀이기구 타고 엄청 놀다 왔잖아요. 한 달 동안 하루의 최대 고민이 다음 끼니에 뭐 먹지였어요. 전 제가 혼자 다니는 동안 뭔가 인생에 대해서 깊은 사유와 명상과 앞으로의 구체적인 계획과 비전 뭐 그런 걸 정리할 줄 알았는데 그냥 되게 <laughs> 잘 놀고 잘 쉬다 오게 되더라고요. 돈도 많이 썼습니다. 안락함과 안전함을 돈으로 샀으니까. 근데 통장 잔고 보고 약간 후회는 하지 않을까 출발하기 전엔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다녀오고 나니까 막상 전혀 후회는 없어요. 통장 잔고가 당연히 줄긴 했는데 돈은 벌면 되잖아요. 엄마랑 같이 다니는 동안 엄마는 새벽마다 고객들이랑 통화를 하셨거든요. 시차가 있으니까. 내내 사무실 보고 받으시고 신경 쓰시고 하는데 저는 아무런 고민 걱정 없이 그냥 뭐 먹을까, 어디 가서 뭐 구경할까 만 고민하면 됐잖아요. 인생에 또 언제 이렇게 속편한 백수 여행이 있겠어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오니까 귀국하니까 또 좋아요. 전 외국 음식도 잘 먹지만 귀국하니까 또 칼칼한 한국 음식이 엄청 땡기고 익숙한 사람들, 익숙한 말, 익숙한 문화 속에서 익숙한 음식 먹고 익숙한 거리를 걷고 운전하고 하는 게 좋더라고요. 괜찮은 호텔에서 계속 지내는데도 내 침대가 얼마나 그리웠는지 며칠은 진짜 신생아처럼 잠만 잤어요. 그러고 달력을 보니까요. 제가 퇴사한 지 6개월이 지났어요. 마지막으로 병원 근무를 했던 게 작년 10월 4일이니까요. 아직도 가끔 꿈속에서 일을 하고 <laughs> 병원 사람들이나 환자들이 꿈에 나오고 병원을 헤매고 다니긴 하는데, 근데 엊그제는 하도 유럽 여행 다니면서 박물관을 많이 갔더니 꿈속에서 제가 박물관을 헤매고 있더라고요. 제가 퇴사하지 않았으면 절대로 하지 못했을 경험들을 하는 게 삶의 스펙트럼이 넓어졌다는 이 느낌이 참 좋습니다. 당연히 100% 좋기만 한 건 아니긴 한데요. 다 경험이잖아요.
좋았다면 추억이고 아니라면 경험이고, 그동안 수고한 나에게 주는 포상 휴가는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제가 유럽 여행을 다녀와서 귀국했다가 또다시 일본 여행까지 다녀온 후일 텐데요. 진짜 무슨 봉인 해제된 사람처럼 계속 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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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번에 돌아오면 당분간은 일을 좀 해야겠죠. 충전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다시 떠날 거고요. 저는 이제 병원장 컨펌을 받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에요.